밤색 색깔 섞기. 자, 밑에 색깔을 잘 보세요. 색깔 맞추기. 색깔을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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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또 섞어 섞어 섞어. 이거랑 이거랑 바꾸기. 자, 이렇게 세팅이 됐고요. 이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무슨 색깔이야? 약간 여기에 하얀색이 들어있어. 엥? 뽀로로? 뽀로로는 원래 밑에가 하얀색인가요, 다? 아무튼 밤색, 하얀색, 밤색, 밤색. 이 고등어 같이 생긴 색은? 뭐지? 오렌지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왼쪽은 좀 똘망똘망하게 생긴 갈색, 가운데 왼쪽은 좀 지저분한 <laughs> 갈색 같고, 오른쪽은 흰색이어서 모르겠는데? 그러면 밤색 같지 않고 빨간색 같은 적색으로 하자, 하얀색은. 그리고 이것도 오렌지가 들어요. 아이 보였네? 그러면 이것도 좀 지저분한 갈색? 정답은? 따라라. 와, 못 맞췄어. 가운데 오른쪽이 이 색이라고 했거든요. 이 색? 또 적색 같은 이거. 근데 알고 보니 이거였네. 와. 그러면 세 개 하나 틀려서